다음은 가족여성과 소관 예산에 대한 설명 및 질답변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관 승진 교육 중인 가족과장님이 공석인 관계로 복지교육국장님께서 세출 예산에 대해 설명하시겠습니다. 임길성 국장님 예산에 대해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총 예산액은 914억 6,013만 5천 원으로 기존 예산액 대비 2억 9,500만 원을 증액하였습니다. 세출 예산서 1쪽이 되겠습니다. 세부 항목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소득 및 취약계층 자녀 학습 도우미는 코로나19로 일자리가 부족한 학습 지도교사, 방과후 교사를 취약계층 아동 대상 방문교사로 활용하기 위한 일자리 사업비로 2억 1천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어린이집 지원은 코로나19 장기화에 따른 어린이집 부담 해소 및 양질의 보육 환경을 제공하고자 어린이집 영유아 상해 및 배상 등 보상을 위한 안전공제 회비 지원 사업비로 8,500만 원을 계상했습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네, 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 보고는 기의 배부된 검토 보고서로 가름하는 것으로 하고 질답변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시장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께서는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삼순 의원님.
우리 그 자녀 학습 도우미 관련해서 좀 여쭤볼게요.
네네.
예, 이게 지금 전년도 이해 추경의 예산 반영해서 시행을 했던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지금 그 도우미 1인당 한 그 3개 가정을 지금 케어하는 걸로 지금 그 계산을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전년도에는 지금 제가 알기로는 그 1인당 156만 원 정도 월 계산을 하셨고, 지금 여러분이 보고하신 결산 내용만 따르더라도 지금 143만 원이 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지금 인건비가 120만 원으로 지금 산출이 됐어요.
네네.
예, 이게 달라진 이유는 뭡니까?
지금 제가 알기로는 작년도에도 그 1인당 120만 원으로 지급된 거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작년도에는 왜 작년도보다 금년도가 금액이 적으냐면 작년도에는 인원이 31명이었었고 이번에는 25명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원이 지금 그 6명이, 11명이 줄은 인건비 때문에 금액이 차이가 있는 거고, 작년도에도 7개월 준 건 맞고요. 금액은 지금 16시간을, 그러니까 한 달에 16시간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시간당 25,000원 해가지고 작년도에도 120만 원으로 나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 뒤에 보면 투자 성과 목표 이렇게 해갖고 2020년 6월부터 12월까지 실시된 내용을
네.
정리해 주셨잖아요.
36명 채용해서, 예.
예, 36명 채용해서 지금 3억 926만 3천 원을 지급했다는 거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81가정이고, 예.
예.
이거를 지금 나눠보면, 계산을 해보면 143만 원이에요.
네.
예, 팀장님이 설명을
그래서
가족여성팀장 윤효중입니다. 약간의 오차라기보다는 그 선생님별로 차이가 약간씩 있고요. 작년보다 이제
차이가 있다는 건 왜 차이가 있죠?
수업 일수가 이제 네, 시간이 예, 네, 더 많이 수업하시는 선생님이 계시고요.
시간에 다르게 적용되는 건가요?
조금 덜 수업하시는 선생님이 계시고요. 120만 원에서 130만 원, 어떤 분은 한 150만 원 이상 수용하시는 분도 있고요. 이번에 이제 21년도에 예산이 줄어든 거는 학교 수업 일수가 늘어나서 그 수혜 과정, 그 시간이, 수혜 시간이 줄어들 것으로 보여져가지고 시간이 이렇게 예산이 좀 적게 편성되었습니다.
아니, 방과 교사가 수요를 발굴해서 찾아가는 게 아니고 수요가 있으면 우리 집행부에서 배분해주는 구조 아니에요?
네. 네, 읍면동에서 이제 신청자를 받고요.
네.
그 교사들을 공고를 내서 채용하는 거고요.
예.
교사들이 과목이 그렇게 거의 방과후 교사이기 때문에 뭐 미술이나 이런 쪽이 많으시고요. 교과목 쪽은 약간 적으세요.
네.
근데 이제 저학년 위주로 가기 때문에 국어랑 수학 같은 거는 수업이 가능하시고요.
그럼 예체능 같은 경우에는 수요는 많지만 여튼 교사 인력 자체가 일정 정도 한정된 측면이 없지 않아서 추가적으로 지금 시간을 더 투입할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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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은 원하는 거는 예체능보다는 주요 과목 위주로 원하시는 가정이 많고요.
아, 예, 예.
선생님들이 이제 뭐 방과후 교사이기 때문에 전문 인력 교사가 그렇게 많지는 않으셔가지고요. 저학년 위주로 국어, 뭐 수학, 그다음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 결론적으로는 지금 그 수요에 따라서 지금 인력은 지금 배분이 되어지는 거고 결산 자체는 시간당으로 계산을 해갖고 지금 지급이 되어지기 때문에 지금 산출 기준은 120으로 잡았지만은 더 이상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고 뭐 실태는 그렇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네. 개인별로 예, 편차가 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어린이집 지원과 관련해서 지금 안전공제 가입금을 지원을 하시는 내용인데, 혹시 이거는 우리가 앞으로 그 단체 가입에 대한 지원이나 이런 걸 혹시 검토를 해보신 적 있나요? 이거 이번에 일회성으로 지금 지원 하시나요?
아니, 이거 한 번 하게 되면 또 계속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코로나도 그렇지만 향후에도 좀 계속 할 계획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번 주었던 거 이게 또 다시 뭐 안 한다 그러면 또 저게 있기 때문에 지금 저희 계획으로는 계속 지금 지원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더 이상 질의하시는 분 안 계시죠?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가족여성과 소관 예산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임길성 국장님과 공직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